자, 일단 구성을 좀 볼게요. 구성을. 이게 뭐지? 구성을 좀 보면 일단은 초밥 열 피스와 카레덮밥이에요. 예. 야, 이 구성 좋다 이거. 감자, 어, 감자튀김 있죠? 감자튀김, 그리고 새우, 새우튀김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밥이 한 약 이백 그램 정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계란 후라이까지 올려가 있고, 밑반찬은 오이장, 저 뭐야 이거? 마늘종, 단무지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네. 초밥 열 피스인데, 음, 오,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. 와우. 요, 아, 이렇게 이중 포장으로 포장을 잘 해놓으셨네. 야, 오, 이게 총 이만 이천 원 정도 나왔어요. 와, 이거 보세요. 이제 이러다가 엎으면 대박인데 이거. 초밥에는 이 간장이 있어야 되잖아요. 간장. 원래 여러분 초밥을 먹을 때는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, 원래 초밥을 먹을 때는 유부나 계란 먼저 먹는 게 아니에요. 흰살 생선부터 먼저 먹어야 됩니다. 일단은 요거 생선부터 먼저 먹어볼게요. 어, 맛있겠다. 간장을 음, 싹 찍어가지고 살짝만 찍어야 돼. 살짝만. 음, 음, 잠깐만요. 흰살 생선 하나 더 먹어볼게요. 음, 말리비 조금 있다가. 어?
양심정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음. 이거 사장님이 생선을 잘 다루시네. 음. 사장님이 생선을 잘 다루죠.
시스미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보니까 뭔가 심심하다 했는데 와사비가 없네. 이게 와사비를 먹으라고 따로 줬네. 자, 여러분 이제 와사비를 싹. 연어는 대부분 맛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연어 싹 살짝 해서. 음. 음. 와, 와사비가 맵지 않아요. 음. 나쁘지 않아. 이렇게 생와사비를 그냥 먹어도, 와사비가 정말 좋은 거는요, 이 생와사, 이 생와사비를 그냥 먹어도, 이제 계란은 뭐 다 아는 맛이니까. 어우! 계란 다 아는 맛이니까. 음. 음. 계란이 야들야들하고 맛있네요. 자, 이제 카레덮밥. 얘 카레덮밥이에요, 여러분. 카레덮밥. 구성이 괜찮아요, 아주. 일단은 카레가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봐야 돼. 카레를 일단은 한번. 와, 이거 맛있겠는데? 카레.
야, 이거 고기까지 넣었네. 이거 새우튀김인데 새우튀김은 요 간장에 좀 찍어서 먹어볼게요. 싹 간장에 찍어서 안 흘리게. 음, 와, 새우가 하나도 안 들어있고 다 튀김옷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맛있다. 음, 어우, 새우가 없는 새우튀김 멋있네. 음, 어우, 이거, 아우, 이거 되게 잘 튀겼네. 이거는, 음, 감자가, 음, 눅눅해요. 음, 나쁘지 않네요. 굉장히 눅눅합니다. 음, 맛있네. 눅눅하네. 음. 분해를 해줘가지고, 자, 이렇게 싹 해주고, 살짝 얹혀가지고, 이렇게 살짝 얹혀가지고, 음, 음, 아무 맛도 안 나요. 반맛밖에 안 나네요. 야, 아, 이제 못하겠다. 백종원 흉내 못 내겠어. 그냥 먹을게. 아, 이제 그냥 먹을게. 무슨 덮밥을, 뭘 덮밥을 덮밥 떠먹어. 무슨 비벼 먹는 거지. 아우, 이제 백종원이 사람 다 버려놨어. 백종원 선수님이 필요 없어. 그냥, 그냥 먹을게요. 그러게요. 이렇게 야식 먹으면 살 빠집니다. 음. 아유, 그냥 백종원 씨 못 따라하겠어.
There's a man inside your mind who keeps feeding you lies. Yeah, you should run where you need to go.